소닉 스트라이커 볼을 차라.
드디어 우리가 또봇이 됐다니까. 그럼 대도시의 영웅 또봇 소닉 Transformation! 어? 왜 변신이 안 되죠?
소닉을 변신할 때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그러니까 일단 해제를 시키고, 자, 이제 승인됐으니까 한번 해볼래? 좋다. 또소닉 어서 로봇을 변신시키도.
또봇 소닉 Transformation!
우와, 멋지다.
그러게 그러게. 우와, 엄청
그러게, 변신이 너무 멋있는데? 그러게 말이야.
엄청난 느낌인데요. 우아하지?
켄도 변신해볼까?
자, 이제 또 소닉이 탄생했으니 이제 또 켄을 생이하려면 어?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고. 뭔가 좀 해보자니까.
그래? 아마 좀 그것 같긴 했지만, 어? 또 사건이잖아. 지구 타란툴라 변신 로보킹? 빨리 출동해야겠어. 제트맨, 이 소닉 파일럿 맞지? 그래. 나 출동할게. 도피 합쳐서 막자. 좋아. 하나, 둘, 셋. 라디언트 플러스. 넌 우리 동네를 지킨 가디언 트러스터. 이 세상에 무슨 일이 생겨도 너 가디언 트러스터가 지켜다.
어쩔 수 없잖아. 못 이겨도 되니까 방해만 열심히 해. 일단 뱃살 부들부들을 해.
뭐? 그건 안 돼!
흐, 너 뜨겁게 없애주마. 온수워터 캐논!
어? 저건 토끼 로봇? 소닉, 일단 출동하자.
하지만 위험할 때 괜찮겠나?
아, 전 괜찮습니다.
좋아, 당장 출동하도록.
네, 고맙습니다. 소닉 가자. 오케이. X, Y, Z 그리고 로봇 소닉.
하나, 둘, 하나, 둘.
응, 응.
안녕하세요. 지나가는 로봇이에요.
일 들어왔네. 우리야, 너 화장실을
소닉, 저 녀석이 토끼 로봇이야.
어디다가 두면 좋겠니?
그걸 처리하면 돼.
내가 하면 되잖아. 나 아까에 닿는 영웅인데. 하지만 도와주세요. 로봇 불러주세요.
넌 할 수 있잖아. 힘내, 또보소닉. 넌 파일럿이니까. 자, 일단 스트라이커 볼로 써. 힘내는 거야. 힘내는 거야. 알았어, 해볼게. 응. 자, 스트라이커 볼. 붕. 좋아. 마무리로 가자. 스트라이커 볼 어택. 붕. 소닉 잘했어. 이야, 역시 또보소닉은 파일럿 툴트맨이니까 고마워, 툴트맨. 그리고 또보소닉, 그리고 가디언 트롤스타.
어차피 툴트맨은 파일럿이기 때문에 로봇소닉은 기뻐할 수 있거든. 허허허허허.